안녕하세요. 생활 속 경험으로 관계 조각하는 사람 김혜인입니다. 오늘의 인간관계, 아, 이러니 주제는 퇴사는 이때 하면 됩니다. 입니다. 직장이라는 칸막이에 답답해하며 퇴사 고민하는 분 많으리라 생각합니다. 퇴사를 한 사람으로서 심심한 위로와 함께 후회 덜한 타이밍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선택한 일은 적성에 맞아 재미있었습니다. 그렇게 성취를 느끼다 5년차 접어들 때쯤 한계를 느꼈습니다. 인간관계도 당연히 지쳐갔고요. 주어진 일에만 대안 없이 차일피일 생활했습니다. 확 때려치워? 아니면 이직 후 멋지게 사표를 날려? 이것만 생각했죠. 복잡한 심경을 취미로 풀고자 자기 개발에 열중하기도 했습니다. 무료함을 느끼면서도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몰라 결단만 미룬 채 스트레스를 폭식으로 풀며 로봇처럼 살았죠. 나처럼 떠나는 시점을 두고 어떤 게 맞을까 고민하는 분, 별다른 대안은 없고 답답함만 지닌 분. 결론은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대신 당신에게 주어진 지금을 걱정으로만 보내지 마세요. 어떤 선택이든 주어진 시간을 잘 보냄이 인생에 대한 최선이니까요. 난 한 직장에서 사표를 2번 썼습니다. 크리스마스쯤 첫 사표. 그동안 쌓인 억울함을 이해받고자 팀장님과 면담을 했는데 이해는커녕 논쟁이 극에 치달았습니다. 감정 격해진 전 퇴사 발언을 했고 팀장님도 화났는지 바로 사장님께 알렸습니다. 전해들은 사장님은 마음 가라앉히고 주말 동안 재고하라고 했습니다. 퇴근 후 카페에 앉아 있는데 두려움이 밀려왔습니다. 손은 떨리는데 밖은 눈이 펑펑, 내 눈엔 눈물이 펑펑. 회사에 싫은 건 존재하지만 떠날 준비 안 되어 있는 나를 발견했던 거죠. 스스로 질문했을 때 한 가지라도 미련이 있다면 아직 나올 때가 아닙니다. 이는 이후 일어날 일에 책임 준비가 덜 됐다는 뜻이기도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분날 사표 사건은 사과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렇게 잠재우기만 한 퇴사는 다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사업 영역을 넓히고자 관심 있던 패션 액세서리를 제안했습니다. 한 주 먼저 러시아로 출발해 시장 조사를 하고 사장님과는 카자흐스탄에서 만나는 일정으로 출장을 갔죠. 이 일로 두 번째 마지막 사표를 결심했습니다.
바로 사장, 아직도 감정이 떨리나 봐요. 사장님과 신뢰가 깨졌기 때문이죠. 우선 사장님에 대해 말씀드려야겠군요. 나는 성격이 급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차분하고 자율적으로 의견을 제시할 수 있게 해준 사장님과 팀장님을 많이 따랐죠. 이야기에 웃어주시고 농담도 재치있게 받아줘서 착각한 게 제 실수지만 말이죠. 친해도 관계의 구분과 거리를 지킬 줄 알아야 했는데 엉뚱하게도 가족 경영으로 대했습니다. 출장 기억으로 돌아가서 전시회는 별다른 성과가 없었습니다. 투자 대비 미비한 결과라 답답하고 동행한 직원에게 불만 생길 수 있음 이해합니다. 문제는 그 힘듦을 일 아닌 감정으로만 대했단 사실이죠. 계속 흠만 잡는 모습에 지쳐가던 쯤 방점을 찍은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바다 건너 있는 지사 직원에게 열변을 토하며 내 비난을 늘어놓았다는 소식이죠. 1년치 눈물이 쏟아졌지만 험담만 하는 사람 설득할 마음은 없었습니다. 이익 창출이 일터의 주된 목적임도 부인하진 않습니다. 동시에 함께하는 사람도 소중합니다. 퇴사 이유가 씁쓸하지만 대표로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 반면교사 삼았습니다. 이번에는 저번처럼 후회 없이 평안했습니다. 물론 미래에 대한 불안은 있지만 회사에 대한 미련은 없었습니다. 다닐수록 발전이 아닌 정체 느낌은 드는데 망설여진다면 기다리세요. 시간 속에서 천직으로 변하거나 떠날 단호한 계기가 옵니다. 그때 하면 됩니다. 적용해보세요. 관계 속 당신은 빛나는 촛불입니다.